주변 사람들한테 덕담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I've been reading books of old, the legends and the myths, the testaments.
좋아요. 새해 첫 시작이 좋네요. <laughs>
여보세요?
오빠!
어!
나 방송 중이야.
어, 어, 그래.
오빠 뭐해?
어, 나, 나 이제 집 가려고 그러지. 악녀, 악녀.
뭐야, 옆에 누구야?
옆에 형덕이 형.
형도 오빠도 바꿔줘.
새해 복 많이 받아, 연아. 방송 중이래.
오빠!
우리가 지금, 지금 밖에 춥잖아.
응.
예, 우리, 우리 차를 안 가져와가지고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갈 거야. 근데 택시가 십오 분이 걸린대 오는데, 그럼 넌 타 안 타? 십오 분 기다려 밖에서?
어, 잡히는데 오래 걸렸으면 난 그거 기다려.
그렇게 평생 기다리다가 썩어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취소했어.
왜 그러는 거야?
얘 끊어.
얘가 왜 전화했어?
<laughs> 아니, 이제 이천십구 년 지나가니까 다 전화 돌리려고 하는데 형도 오빠랑 같이 있으니까 같이 얘기할게.
야, 이런 날에만 전화하는 거야?
이런 날에는 전화를 해야 되는 거지.
나도 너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열두 시에 기다리고 있었어.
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거짓말이?
진짜 이 거짓 덩어리야. 어, 야, 밖에 진짜 너무 춥다. 너처럼 집에만 있는 게 답이야.
방금 욕한 거 아니에요?
이천이십 년 된다고 눈치가 빨라졌어?
<laughs> 그 형도 오빠도 듣고 있는 거지?
아니, 형덕 형은 듣기 싫다고 절로 갔어.
<laughs> 빨리 같이 있어봐. 둘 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. 형도 오빠도 바꿔줘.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아. 오빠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광성 오빠랑 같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전화할게. 응.
어, 야, 뭐라고?
새해 새해 복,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오빠.
아이고, 그래, 우리 예은 씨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은아, 새해 복 많이 받고 군대 잘 다녀오고.
그래, 군대 갔다 올게.
알았어, 수고해.
아, 나 저녁하고 보자.
오케이, 알았어.
아.
아, 나는 아니길 빌었는데.
규식씨 방송 중입니다. <laughs> 어디세요?
아, 뭐라고요?
어디시냐고요?
근데 오늘 안 와?
오늘 안 와?
아니, 여덟 시인데, 아, 진, 아, 진짜 안 들었는 거야?
아이, 구라치지 마. 나 네 말 안 믿어. <laughs> 나 안 낚여, 이제. 이천십구 년도에 이미 많이 낚였다. 너 뭐하고 있어, 김규식?
응, 나 만두 먹고 있었는데?
어머니가 해주신 만두는 아니지?
나 혼자야, 집에.
아, 맞다, 맞다. 너 자취 중이지? 아니, 설마 나 그냥 왜 만두 처먹고 있어? 이럴라 그랬는데 너 막 또 엄마가 해준 만두라고 막 뭐라 뭐라 할까봐.
아, 이제 이십 년인데 패드립 좀 그만하자.
<laughs> 무슨 소리 하지?
철 들어야지, 이제.
<laughs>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!
아, 그래서 진짜 안 나오는 거야, 오늘?
아, 지랄! 그만해! 너 구라라며!
아니, 나 지금, 아니, 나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다니까?
너 만두 먹고 있다며! 택시에서 만두를 먹고 있다고?
안 돼?
택시 기사님한테 뺨 맞아, 너.
한 개 드렸어.
그럼 할 말 없지?
아니, 방송 끄고 오는 거지, 이따가.
어, 그래, 갈게.
다들 한 여덟 시 반쯤 온다는데, 지금 끄면 올 수 있어, 시간이?
어, 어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나 이 분 거리야, 거기서.
우리 거제도에서 보는데?
야, 거제도 이 분이면 가. <laughs> 몰랐어? 아무튼 이 분이면 가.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, 알았지? 그 방송 끝나고 카톡 할게. 새해 복 많이 받아, 규식아.
응, 싫어?
왜 내가 전화 거는 사람들은 다 제정신이 아닌 거야?
어?
여보세요?
방송 중인데 무슨 일이야?
어떻게 알았어?
아, 내가 방송 중인데?
어, 나도 방송 중이야.
나머지 세 명한테도 얼른 인사해. 이부님이랑 코아랑 연다야.
응. 코아는 복 많이 받지 말라 그러고, 피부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좀 조심하라고 전해줘. 그리고 누구, 한 명 누구라고?
연다, 연다.
아, 연다님! 연다님 새해 복 많이 <laughs> 받으시라고 전해줘. 그래, 블루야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아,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야, 드디어 정상적이게 전화를 받는 사람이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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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어요. 야, 이 씹새야.
여보세요? 저 애드립 쳐도 됩니까?
아니에요, 방송 중이에요.
아, 방송이라고요?
<laughs> 뭐 하고 계셨어요?
저 오줌 마려워서 오줌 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하면서 누워 있었는데요.
음. <laughs> 그럼 왜 고민하세요? 가서 오줌 싸세요.
아, 방, 방금 자다 일어나서 일어나기 귀찮단 말이에요.
<laughs> 빨리 일어나서 쉬 싸세요.
이혜은 씨 생각하면서 싸겠습니다.
오, 씨!
오씨.
고소하겠습니다. <laughs> 돌리형!
와!
저 방송 중이에요.
왜요?
네, 돌리형한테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전화했어.
말만?
아, 에? 지갑 속에 뭐 들어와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이시면.
예, 예, 예.
<laughs> 아, 그치.
그게 복이지. 말만 해가지고 복 받는 경우는 못 받았어.
아, 맞지, 맞지.
복이라는 건 도대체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, 그래서?
그 이천이십 년은 꼭 머리카락이 많이 나는 <laughs> 애가 되어서 죄송해요.
네네. 네.
<laughs> 형! 형! 형, 죄송, <laughs> 형, 죄송해요.
동심보만, 동심보만, 예, 예, 예.
형. 자, 류미한테도 전화를 안 할 수 없죠?
여보세요.
뭐하냐? 야, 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존나 뜬금없네.
네?
새해 복이 문제가 아니에요. 카톡 대답! 카톡 대답! 일월 십일 대답!
알았어. 나 일월 칠일 가능해.
오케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잠깐만. 어, 그래, 야, 좀 이따 보자.
어, 어?
어, 좀, 좀 이따 보자.
어, 어, 어.
어차피 좀 이따 또 디코방 초대할 거 아니야?
아, 나 누워있을라 했는데?
응.
어제까지만 해도 새벽 여섯 시까지 놀고 있어야 되다?
근데 왜 나 빼고 놀아?
물론 안 오잖아!
리타한테도 전화해야지. 아, 뭐야. 박리타! 왜 벨소리 그따구야?
콩순이가 어때서?
<laughs> 야, 내가 새해 선물로 콩순이 인형 사줄게.
어, 진짜?
어.
콩순이 냉장고 꽃놀이 사줄 거야? 콩순이 사주면 내가 콩순이 업고 다닐게.
너 일정 있으면 콩순이 업고 다녀야 돼. 안 되면 주소 불러. 내가 걸러 보내줄게.
내 펜심으로 보내줄래?
야! 좀 섭섭하다.
여보세요?
야, 뭐해?
밥 먹고 있어.
너 누구랑? 뭐 혼자겠지 뭐.
어.
<laughs> 야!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전화했다. 이천이십 년도에는 꼭 솔로였으면 좋겠네요.
형님 좀 더 벌크업 하셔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.
여기서 더 벌크업하면 큰일 납니다. <laughs> 핑맨님한테도 전화해볼까? 이분들은 다 벨소리가 왜 이래?
여보세요?
핑맨님, 저 방송 중이에요.
어쩌라고요?
어쩌라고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핑맨님 뭐하고 계셨어요?
똥 싸고 있었어요.
거짓말이라고 말해주세요. <laughs>
혼자만의 시간을 방해하지 말아줄래요?
거짓말이라고 말해주세요.
나온다!
여보세요?
야!
왜?
이 새끼야, 너한테 제일 먼저 전화했는데 왜 전화 안 받아?
전화가 온지 몰랐으니까.
미안, 전화 잘 받아. 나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새해 인사하려고 전화했는데 나 너한 어, 이천이십 년도에 다시 보는 거야.
이제 볼 수 없는 거야, 너를?
<laughs> 응, 아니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얘기해주려고.
덕담해주려고? 원래 이제 스물일곱 살이야.
아, 제발! <laughs> 그 말 듣고 싶지 않아. <laughs> 야, 나 방송 중이야.
여보세요? 왜, 왜? 어.
<laughs> 야, 뭐해?
나 롤하고 있어.
야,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.
그거를 전화하려고 방송 중에 전화를 했어?
어.
방송할 거 어지간히 없어?
<laughs>
방송할 게 없는 거야? 전화할 친구가 없는 거야?
말씀이 지나치시네요, <laughs> 하민씨.
아, 제가, 제가요? 말씀이 아니라 평소에 그 개소리라고 하시잖아요. 개소리라서 이렇게 순화하시는 거. 당신과 있으면 제가 개가 된 기분이에요, 항상.
네, 악녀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, 코아님.
네, 악녀님 무슨 일이시죠?
알고 있으면서 모르는 척하지 말아주세요.
제가 기역씨가 아니라서 죄송하네요. 키읔씨라서.
<laughs> 네, 코아님.
악녀님, 그럼 왜 악녀님한테 특수문자가 안 들어가 있죠?
아, 그럼 저 특수문자 넣어드려야 할까요?
하트 있으면 앞에, 맨 앞에 있을 텐데요.
그럼 코아님은 저를 하트를 붙이셨나요?
하트 사랑하는 예은이 뒤에 하트로 끝나요.
그럼 저도 하트 사랑하는 코아 하트로 해드릴게요.
네, 여보세요?
오빠, 나 방송 중이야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다들 방송 중이라 그러면 목소리가 바뀌네.
무슨 소리세요? 저 평소처럼 전화를 받았는데요. 어떤 일 때문에 전화를 주셨는지 약간 호기심이 좀 자극되는 부분이라서.
완... 왜 그렇게 똑똑한 척 하세요? <laughs> 저 새해 복 많이 받으려고 전화 돌리고 있었습니다.
방송 콘텐츠로 지금 새해 복 인사 돌리고 있습니까?
아, 예, 예.
아, 지금 제가 몇 번째죠?
어, 좀, 좀 많이 저기 뒤에 있는데 순서대로 하고 있어가지고.
안 그러니까 제가 몇 번째죠?
한 여덟 번째. <laughs>
대머리가 돼도 어떤 돈은 안 주시는 거네요? 되게 여쭤보는 거예요, 여쭤보는 거예요.
그, 아, 뭐 이렇게 금전적이 오고 가는 것보다는 후원으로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방송 좀 켜주세요, 제발.
칠게요. 오늘 방제 악녀가 용돈 준대.
<laughs> 아, 방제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, 아시겠죠?
아, 네네.
코시님, 저 방송 중이에요.
네.
<laughs> 잤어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천십구 년 다 끝나가는데 지금 주무시고 계시면 어떡해요? 일어나세요.
어,
일어나시라고요.
네.
그 이천십구 년도엔 다 졸업시킬 거예요.
네? 왜요?
<laughs> 이제 안 할 거예요.
올 거야, 터져야지.
여보세요.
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 전화하자마자 왜 개지랄이세요?
<laughs> 방송 중이라고요.
그래서요.
아니, 그래서라니. 아니, 여기 있는 사람들은 왜 다 전화만 하면 그래서요. 근데요. 어쩌라고요.
그래, 그럼 나한테 덕담 한번 해봐.
그래, 이천이십 년도엔 그만 살자.
오, 나 방금 욕 목까지 나왔어.
아, <laughs> 아 근데 우리 다 이렇게 덕담했어. 여태까지. 지금 모든 사람들한테 다 덕담을 그렇게 했어.
아, 그래?
어.
그럼 나 혼자 되게 훈훈하게 해야겠다.
아, 안 돼, 제발. 나 욕먹어.
보통 인싸들은 무슨 말을 주고받냐?
나 아싸라서 잘 모르겠다. 나도 인싸가 아니라서 나 잘 모르겠어.
나 이번 연도에 새해 복 많이 받아라는 말을 안 써봤어.
당연하지. 원래 새해만 쓰는 거야, 멍청아.
아, 그래? 와, 진짜 개찐따 들켜버렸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애동아.
들려요?
뭐하니? 바쁘니? 나 방송 중이야.
어, 네.
바쁘다고?
아니, 아, 그냥 편집하고 있었어요.
아, 진짜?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전화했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, 올해 고생 많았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노예 졸업하면 돼.
저 타로에도 그거 나왔어요. 안 그래도 뭔가 좀 서먹해지고 뭔가 멀어지고 막.
아니! <laughs> 졸업하고 싶으면 졸업시키고 너만 졸업하는 건 없고 무조건 다야.
아니 근데 졸업하면 친구는 될 수 있는 거예요?
그러면 우리 뭐 생각한가요? <laughs> 졸업하면 우리 주인도 아닌 게 씨발 나한테 말을 걸어 막 이럴 거야 너? <laughs> 더 졸업식 한번 할까?
졸업식요?
어, 졸업식 해야 되지 않을까? 그래도 다들 그래도 좀 알아야지. 아, 근데 단 한 명이라도 안 하고 싶으면 난 아예 안 할 생각이야. 이거는 누구의 의견도 같이 들을 필요 없어. 네 의견이 중요한 거고.
슬슬 졸업하는 게 맞는 소순이라 생각합니다. 그럼 저 이제 주인님이랑 호칭도 마지막인 건가요?
그치?
방송 열심히 하세요.
아, 야, 너 왜 그래? 야, 나 네가 어색해하니까 나 내가 다 어색하다. 너 왜 그러는 거야? 너 나 되게 거리감 느낀다, 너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요. 아 뭐지 뭐지 아, 왜 이렇게 얼굴이 화끈하죠?
아...